<coughs> 안녕하세요. 또바요 다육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신나게 실방만 구경하다가 저녁 먹고 이제 또 잠깐 영상을 담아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쌀랑쌀랑하고 춥네요. 바람이 굉장히 거칠어요. 그래서 우리 다육이 방에 와서 지금 너무 바람이 쌩쌩 불어서 안되겠다 싶어서 창문을 닫아줬습니다. 오, 춥네요. 진짜로 춥네요. 그래서 오늘은 분갈이를 영상 찍지 않고 그냥 몇 개를 해봤어요. 분갈이를 이제 이 흙을 도착을 해서 12가지 섞여 있는 흙을 오늘 받아가지고 일부 분갈이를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려고 합니다. 근데 흙이 굉장히 좋네요. 영양가가 많이 들은 것 같아요. 12가지 섞어서 그런지 손바닥에 묻지 않고 싸르륵 흘러내리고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들도 분갈이를 한 번씩 다시 싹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 분갈이 한 지가 한 작년에 7월 달에 하고 안 했거든요. 올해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흙이 좋은 게 들어와서 이제 또 좀 분갈이도 해주고 이제 또 이제 단장을 해야 되겠습니다. 있던 흙으로 한 아이들도 있는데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이 아이도 분갈이 다 해준 거예요. 아주 너무 노리끼리하게 자꾸 입자가 쭈글거려서 이렇게 이렇게 쭈글거려요. 왜 그런가 하고 뽑아보니까 흙이 다 막 말라가지고 쪼글쪼글한 거예요. 예, 뿌리가. 그래서 제가 얼른 이렇게 새로운 이 흙으로 이렇게 유리잔 같은 화분에다가 밑에 배수구가 없어요. 이 아이는. 제가 이 아이를 멋지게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아가들이 나왔잖아요. 퍼플 딜라이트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다가 분갈이를 했어요. 너무 예쁘죠? 길쭉해가지고 아주 탐스러워요. 근데 이 아이가 이만큼 있던 이파리를 다 오늘 다 걷어냈어요. 너무 물이 말려가지고 애가 다 말랐더라고요. 이 아이는 좀 탱탱해졌네요. 아까 물에다가 저면관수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거를 심어준 거거든요. 물에다 좀 담가 놨었거든요. 뿌리를 1시간 담갔다가 이 새 흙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했어요. 물 안 주고 이렇게 분갈이 했다가 한 일주일 후에 동그랗게 물을 조금씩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또 분갈이를 했고요. 이 아이도 같은 퍼플 딜라이트인데 똑같이 데려온 아이인데 이 아이는 좀 큰 화분에 심었더니 키가 더 크고 아가들 둘이나 이렇게 품었답니다. 밑으로 이거 보세요. 예쁘죠? 여기도 품고 여기도 품었어요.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까꿍하고 쳐다보고 있죠? 그리고 위에는 피멍이 이렇게 들고 있고요. 예뻐졌어요. 많이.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 이 아이도 유리에다가 이렇게 물 배수구 없이 한번 이렇게 좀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포토스 라울도 이렇게 아가를 품고 있습니다. 이쁘죠? 귀엽죠? 너무 예뻐요. 우리 얘도 이렇게 이제 웃자라 가지고 엄파가 이파리가 컸었는데 이제 이파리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줄어들고 밑에 떡잎 몇 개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웃자라서 우위로 이렇게 또 자라고 있죠. 아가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너무 예뻐요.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아가들을 오늘 방에 있는 아가들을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릴리시나가 뿌리가 다 말라가지고 들떠 있는 걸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조그만 화분에다가 릴리시나를 지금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들쩍들쩍 해서 불고기 저기 산적꼬지로 반 분질러 가지고 이렇게 또 안착을 시켰어요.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이쁘게. 요즘엔 루페스트리도 이렇게 많이 성장을 잘하고 있죠. 예쁩니다. 쭉 벌어지고 아주 자기 몸을 아주 완전히 의시되면서 쭉 벌어지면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예쁘게 너무 예뻐요. 환상적입니다. 이렇게 또 호주 블루 서프라이즈도 이렇게 예쁘게 하얗게 분이 오르면서 색깔이 좀 이렇게 또 나오고 있죠. 예쁘게 푸릇푸릇해지면서 하늘빛을 띄우고 분을 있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체리창도 이렇게 예쁘게 멋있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잘 자리 잡고 이 아이도 너무 예쁘잖아요. 예쁘죠? 굉장히 예뻐졌어요. 여기다 합식을 해놨잖아요. 만든 화분에다가 풍선 신발까지 신겨가지고 이렇게 심어놨더니 아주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면서 예쁘답니다.
이렇게 또 여기 또 얘도 여기 창가에다 내놨더니 이렇게 릴리시나가 얘랑 똑같이 사왔는데 쟤는 엄청 잘 자랐고 얘는 별로 안 자랐어요. 이제 왜냐면은 얘는 화분 자체를 작은 거야 됐더니 이렇게 작게 자라고 얘는 좀 큰 데다 두니까 이렇게 크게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봐가지고 이제 또 두 개를 합식을 해서 작게 줄여가지고 키우려고 합니다. 연봉도 이렇게 작게 이렇게 달달 달구면서 이렇게 양쪽에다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얘네들을 수형을 만들어서 작게 만들어서 예쁘게 작은 화분에다가 나중에 옮겨주려고 합니다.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은가요? 온슬로우도 이렇게 요즘에 이제 성장하느라고 쩍 벌어지고 있습니다. 꽃대도 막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막 벌어져 있네요. 막 응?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슈가젤리도 요즘에 분갈이 저번에 합식해놨더니 작은 데로 옮겨놨더니 이렇게 잘 자리를 잡고 지금 잘 이렇게 견디고 잘을 타고 있는 것 같아요. 뿌리가 이제 스트레스 받은 거를 이제 조금 치료가 된 것 같아요. 이쁘네요. 이렇게 합식을 해놓으니까 얘도 목이 마른지 색깔이 조금 진주 네크리스를 가장자리에도 해놓고 색깔이 나오는 것 같으죠? 이렇게 색감이 나오면서 예쁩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쪽 아이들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저쪽 방에 가면 또 다육이 방에 가서 또 새로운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팔리나 큰 대품을 한꺼번에 합식을 해놨답니다. 짜잔! 여기 우리 여기 다육이 방인데 여기도 이렇게 오늘 제가 오팔리나를 이렇게 대품을 크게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엄청 크죠? 이 화분이 너비가 15cm고 밑으로도 15cm인데 이거 보세요. 15cm인데 여기 너비를 지금 한 17, 8 정도 될 정도로 합식을 해놨답니다. 너무 멋있죠? 오팔리나 아주 그냥 너무, 응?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져지면서 색깔이 나면서 얼굴이 작아지거든요. 작아지면 굉장히 예쁘답니다.
이렇게 요즘에 또 콜로라타가 여기다가 합식을 해놨더니 이렇게 커졌어요. 요즘에 폭풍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합식 화분을 만들어서 제가 이렇게 또 여기다 합식을 해놨잖아요, 저번에. 그랬더니 이렇게 막 요즘에 막 크고 있습니다. 우리 아메치스 좀 보세요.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얼굴이 엄청 컸던 애인데 그래도 많이 줄었는데도 그래도 큽니다. 얘가 이제 달궈지면 색깔이 엄청 예쁠 거예요. 여기 도테랑도 이렇게 예쁘게, 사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예쁘게 예쁘게 잘 자라서 색깔 나면 예쁘겠죠. 아주 당돌하게 손톱 끝이 빼쭉해가지고 낮에 찍으면요 빨갛답니다. 밤이니까 이렇게 약간 어둡게 나오죠. 우리 구독자님의 화면이 요즘 왜 이렇게 어둡게 나와요 그러시는데 제가 밤으로 많이 찍어서 그럴 거예요. 이제 될 수 있으면 이제 낮으로 찍으려고 합니다. 우사홍도 이렇게 예쁘게 많이 잘 자라고 있죠. 보세요. 아주 요즘에 아주 그냥 폭풍 성장하고 색깔도 예쁘게 나오고요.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 너무 예뻐. 정말 예쁩니다. 지금은 또 차들이 밤에 유난하게 잘 빠지고 있네요. 이 시간에 집들 가니라고 그냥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보면서 야경도 보고 우리 다육이들도 보고 이렇게 진주 네크리스가 이렇게 싱싱해졌습니다. 옥상으로 가면 진짜 잘 크는데 아직은 추워서 제가 데려가지 않고 일부만 데려다 놨어요. 우리 크리스마스 창 좀 보세요. 꽃대가 다 일렬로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 창이잖아요. 크리스마스. 우아래로 다 이렇게 꽃이 피어가지고 꽃대를 다 물고 있답니다. 예쁘죠? 너무 귀엽죠? 귀엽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참 예쁘게 다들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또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다 분갈이 해줄 거예요. 새 흙이 12가지 섞은 거 맛있게 비벼준 비빔밥으로 아이들을 또 분갈이를 해주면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잘 다져지겠죠. 영양이 좀 제대로 있는 흙을 또 이번에 제가 귀찮아서 섞기 싫어서 아직 섞어가지고 오는 거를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깔판도 따로 사고요. 섞어서 오고 또 마사토 굵은 거 가는 거를 또 따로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밑에다 깔고 마감토로 쓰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편하고 좋은 거 있죠. 조금 비싸긴 해도 그래도 편하답니다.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12가지 사가지고 섞으면 더 돈 많이 들어가고 더 신경 쓰이고 막 지저분하고 그렇죠. 근데 한꺼번에 섞어가지고 오니까 굉장히 편리하고 쓰기도 좋고 아주 느낌도 좋아요. 만져보니까 냄새도 좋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섞어놓은 배합토로 사서 쓰려고 합니다. 이제 자꾸 이제 하다 보니까 머리를 쓰게 됩니다. 좀 편하게 하려고. 그전에는 그걸 몰라가지고 그냥 사가지고 섞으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 보면서 조금 더 마사를 섞어야 되겠다 하는 것만 좀 더 섞어서 분갈이를 해주는 게 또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섞어가지고 오면은 마사토 이렇게 분갈이 할 때 와르륵 쏟아져 가지고 아이들이 숨도 쉬고 뿌리 부분이 딱딱해지지 않고 좋죠. 상토를 7대3으로 하니까는 딱딱해지더라고요. 저는 8대2로 해가지고 그래도 안 딱딱하고 그냥 말르면 이렇게 저면 가습으로 그냥 쑥 빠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무조건 7대3으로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어렸을 때는 애기 할 때 어렸을 때는 7대3으로 해도 좋아요. 그런데 조금 지나면 그게 딱딱해져 갖고 외려 죽는답니다. 딱딱해져 가지고. 저 잎꽂이 할 때 그럴 때는 상토를 좀 많이 사용하는 게 좋죠. 상토 깔고 위에다가 마사토 가는 걸로 깔아 가지고 올려놓으면은 뿌리가 내린답니다. 이파리가 생기면 아가들 얼굴이 이렇게 탄생하면서 뿌리가 밑으로 내리면서 그 상토를 빨아들이면서 성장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파리가, 모주 이파리가 떨어져 나갔을 때 그때 이제 뽑아서 화분에다가 따로 분갈이를 해주면 이제 멋있게 자라죠. 그러면 너무 보람있고 이쁘고 참 그렇죠. 자식 키우는 것처럼, 그쵸? 아휴, 너무 예쁘다. 옥상에 우리 아가들도 지금 엄청 잘 크고 있답니다. 데려온 아이들도 있고 아주 너무너무 너무 예뻐서 한참 들여다보고 있네요. 도테랑 꽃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꽃대들이 다 올라왔어요. 누신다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 응?
핑크팁스도 이렇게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한 매두에서 꽃대가 세 무더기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 있죠. 이거 보세요. 세 개가. 제가 씨를 받으려고 일부러 자르지도 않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부비부비 해가지고 얘네들 서로서로 다른 아이들하고 부비부비 해서 제가 이렇게 따가지고 말린답니다. 이제 실생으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되든 안 되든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지금 여기저기 꽃을 많이 따가지고 부비부비 해가지고 모아놨어요. 아, 무주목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반짝반짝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유, 이렇게 꼬집게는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우리 장미허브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예쁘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요. 행복하게 항상 긍정적으로 우리 엮어 내려가면서 살아갑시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안녕.